뭐? 문재인이가 저렇게 전 세계 다니면서 전 세계 왕들한테 대통령들한테 아주 문재인 아주 김정은 아주 좋은 사람으로 선전만 하고 다닌다니까. 김정은은 연장자를 존중하고 아주 예의 바른 사람이라고 문재인이 아가리가 그랬다니까. 이 더러운 아가리가. 예, 내가 이제 아가리까지 나온다는 많아. 이제는 이게 아가리보다 더 나쁜 놈이지 이게. 나더라 이런 용어 쓰지 말라고 간둬 이제. 아니 봐봐 목사들, 예? 이게 뭐냐고. 저게 입이야 저게. 내가 입이라고 했다 이제. 응? 이게 뭐냐고. 김정은이가 연장자를 존중이요? 존중하는데 지금 얼마나 문재인을 향해서 욕을 하는데. 특등 머저리, 머저리 중에서도 머저리만 해도 미치겠는데 특등 머저리야. 그러니까 이 나라 꼴을 이렇게 만들지. 머리팍이 안 돌아가니까. 에? 아니 나는 죽을 각오고 40일 금식하다가 나단이라는 이름을 받은 거요. 이름 바꿨어 내가. 왜 이랬어. 나단이 뭐요? 왕을 그냥 직설로 책망하는 게 왕 나단 선지자 아니요. 그러면 가만히 보니까 회개를 안 했으면 내가 이름 안 쓰지. 소리 지르다가 내가 되졌으면은. 그런데 왕이 뒤집어졌다니까 그러네. 아멘 해요. 어떻게 저 입으로, 응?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어떻게 자기 고모부를 처형해서 계단에다 시신, 야, 이렇게 전시해놓고, 야, 어떻게 저렇게 지금도 계속 우리나라를 향해서 폭파시키고 죽이고 여러분 그런 언행을 다 쓰고, 그건 또 아니 오빠가 그러면 여동생이라도 그거 저 오빠가 저 나쁜 놈이라고 여동생이라도 하지 말아야 될 것 아니야? 그 피는 그 피요. 우린 예수 피가 흘려야 되는데. 아니 걔는 더하네. 아, 그냥 문재인을 향해서 이렇게 무시하는 소리 하잖아. 근데 문재인은 존경한대. 존중히 여기고 막 그냥 김정은을. 아니 지금 북한에서 문재인을 갖다가 미국산 핵무새라고까지 욕을 하고, 야 특등 머저리 삶은 소대가리야. 야, 이 철면피야, 이 후한무치야, 별짓을 다 하고 세상에 있는 욕은 다 해야 되는데도 연장자를 존중한대. 야, 아니 목사님들 왜 이러십니까? 제가 무슨 없는 말 합니까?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 예? 아니 철딱성이 없는 것들이라고. 아니 이 니네들이 철딱성이가 없지, 요 조그만 것들이 어디서 이렇게 함부로 얘기를 하냐 이거야. 이건 우리 국민들한테 하는 얘기 아닙니까? 저 특등 머저리 대통령 시켜놨다가 우리만 완전히 이게 꼴이 뭡니까? 어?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그런데 한국기독교 부활절 연합예배에서 문재인을 데려다가 축사를 시켜, 이 나쁜 놈들아. 당신들 정말 진짜 역사 앞에 두고 봐. 오죽하면 전광훈 목사님 열을 냈을까? 에? 이게 될 일이냐고 이게. 뭐? 아이고, 소강석 목사 신년의 해, 화합 같은 소리 자빠졌네. 이 세상에 화합이 어딨냐? 에? 그러면 당신도 화합을 해서 김일성한테 가든가 북한으로 가. 북한하고 어떻게 화합을 하냐고. 에? 원수는 사랑할 수 있어도 북한은 원수가 아니요. 원수 차원이 아니라니까. 이 답답한 인간들아. 그렇게 성경을 몰라? 아이고 세상에 이건 말도 하지 마라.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은 성경 얘기하는 것보다 꼭 문재인 때려잡는 얘기만 하면 그렇게 그냥 난리를 치다가 성경 얘기하려고 하면 또 졸고 앉았고, 그래 너무 들어는 거기 아주 면역이 됐나 봐. 꼭 요럴 때는 많이 두르고 왜 또 안 두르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2000명 넘었을 것 같은데 폼이. 자세를 막아내자. 오늘 큰 승.